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니라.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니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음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 율법의 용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본, 본문 말씀에서 율법이 의를 얻지 못하는 이유를 밝히고 있는데, 의는 믿음에서 나오는 것이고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율법의 용무입니다. 율법의 용무는 의를 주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율법의 용무는 하나님의 의를 나타내므로 죄인이 죄를 깨닫게 하는 율법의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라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다고 했습니다. 왜 그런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의인이 믿음으로 살리라 라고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삼 장 십일 절을 볼까요? 또 하나님 앞에서 아무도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이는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음이니라. 이 말씀은 구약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인데, 하박국 이 장 사 절에서 그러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또한 아브라함의 경우를, 경우를 인용하여 하박국 선지자로 예언케 하신 것인데, 창세기 십오 장 십육 절에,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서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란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믿음으로 살리란 말은 하나님의 의는 믿음으로 얻는다는 뜻입니다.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죄인이, 죄인인 우리가 의를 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것입니다.
율법을 행하는 자는 그 가운데서 살리라고 말씀하셔 주셨기 때문에 십 절에 있는 말씀 그대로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온갖 일을 항상 행해야 하는 의무조항이 따르므로 율법으로 의를 얻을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십 절을 보면 무릇 율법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을 주신 목적이 인간에게 의를 주시, 주시기 위한 것이 아니라 죄를 깨닫게 하심에 있다는 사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일 절 말씀을 보면 율법이 하나님의 의와 상관이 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일 절 볼까요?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이 말씀을 뒷받침해주는 말씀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일 절에 나오는데, 만일 의롭게 되는 것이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면 그리스도께서 헛되이 죽으셨느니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육 절 하반절을 보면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은 우리에게 의를 줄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로마 삼 장 이십 절을 보면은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법이 없으면 죄인이 죄를 깨닫지 못하기에 의의 법인 율법을 주심으로 죄인이 된 인간이 율법을 통하여 자신의 죄를 깨닫게 해주는 것이 바로 율법의 용무입니다. 율법이 없을 때는 사람들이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지만 이제 율법을 통해서 내 자신이 하나님을 떠난 원죄를 가지고 있고 이러한 죄의, 죄로 말미암아 영적인 죽음이 왔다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을 통하여 하나님이 세상을 진단한 결과를 선언해 주셨습니다. 로마 삼 장 십 절을 보시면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로마 삼 장 이십삼 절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율법으로는 의롭게 될 자가 하나도 없다는 결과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율법을 받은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가 다 죄인이며 율법으로는 의롭게 되지 못한다는 것이 결론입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인들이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난 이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서 보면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속량이란 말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값을 치르심으로 율법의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셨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우리를 대신하여 율법의 저주를 받으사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속량의 대가를 치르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오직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로 동정녀의 몸을 통하여 오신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우리를 대신하여 율법의 저주를 받으실 자격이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은 모두 죄인이므로 그들은 자신의 죄값으로 율법의 저주를 받을 뿐이기 때문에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율법의 저주에서 속량해 주셨다는 뜻은 무엇인가요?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율법의 저주에서 오는 모든 정죄와 형벌에서, 형벌에서 벗어나게 하심으로 우리는 그런 저주에서 완전히 벗어났고 또 그 아래서 살아갈 이유가 없게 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율법은 모든 죄인들을 정죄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그런 정죄와 심판이 이제 미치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이미 저주를 받은 바 되셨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사실이 성경에서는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났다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혹은 죄에서 해방되었다라는 표현으로 나타내는 것입니다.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난 우리가 혹 죄를 범해도 우리는 율법의 정죄나 저주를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러면 그리스도인이 죄를 지어도 되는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죄에 대하여 죽은 자들이 되었기 때문에 율법의 정죄를 받는 죄를 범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구 절을 보면은 죄에 대하여라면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 심판을 받아 정죄를 받을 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심판을 받을 죄는 믿음에서 떠나는 죄이며 죄 중에 가장 큰 지옥 형벌을 받게 되는 죄가 믿지 않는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 주 안에서 범하는 죄는 율법의 정죄로서 오는 죄가 아니라 하나님께 대한 죄로, 이 죄는 율법에 의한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새로운 법으로 다스림을 받는 것입니다. 이 법이 바로 하나님의 징계와 훈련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한 회개로 정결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결론입니다. 율법의 용무는 죄를 깨닫게 하고 내가 죄인임을 알고 회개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죄사함을 받게 하려는 용무가 있는 것입니다. 율법은 예수 그리스도께로 안내하는 역할을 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처럼 그리스도로 하여금 우리의 죄로 인하여 율법의 정죄를 받아 십자가에서 죽게 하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율법으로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아브라함의 믿음의 후사로 하나님의 약속을 받게 하시려는 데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